안녕하세요, 완쓰캠핑입니다. 비비디스코프의 천체망원경과 에이치디급 망원경의 구독자 이벤트 이렇게 추첨을 하려고 자리에 앉았습니다. 어, 우선 비비디스코프의 천체망원경과 에이치디급 망원경을 지원해주신 비비디스코프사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아, 이렇게 뒤에 보시는 바와 같이 제가 일일이 손으로 한자 한자 정성스럽게 다 써서 이렇게 보여드리고 있는 중입니다. 어, 지금 일 번의 숭숭이님부터 육십 번의 벙벙이님까지 이렇게 총 육십 분이 응모를 해주셨는데, 지금 이 육십 번의 벙벙이님 이후로도 한 수십 명의 한 이삼십 분 정도 되는 것 같은데, 그 많은 분들이 또 추가로 응모를 해주셨지만 아쉽게도, 어, 제가 공지해드린 바와 같이 십오일 낮 열두 시까지 응모 마감을 하는 관계로 그 열두 시 이후에 이렇게 댓글로 응모를 해주신 분은 아쉽지만 제가 이 칠판에 다 써드리질 못했습니다. 어, 마음이 이렇게 써드리고 싶었지만은 여기 일 번부터 육십 번까지의 이 먼저 응모해주신 분들이 또 공정성의 문제를 제기할 수 있기 때문에 제가 공지해드린 바와 같이 이렇게 육십 번 벙벙님까지 이렇게 응모 마감을 하게 되었습니다. 이게 추첨 방식이 어떻게 되느냐, 이렇게 일 번부터 육십 번까지의 번호가 쭉 응모해주신 수, 이름 순서대로 적혀 있는데, 저희가 일 번부터 육십 번까지의 숫자를 조그만 종이에 이렇게 다 써놓을 겁니다. 쓴 다음에 이 통에 담아서 이 만약에 그 추첨을 하게 되는데, 이 추첨을 하다가 저희 아들과 딸이 이렇게 번호를 뽑는 그런 방식인데, 번호를 뽑아서 만약에 삼 번이다! 그러면 삼 번 어느 분이시냐? 삼 번 희운캠핑님 이렇게 당첨이 되는 겁니다. 그리고 혹시나 만약에 오십오 번이다! 그럼 오십오 번 에스지비님이 당첨이 되는 걸로 그렇게 어, 추첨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일단은 저희가 지금 저희 아들과 딸이 이렇게 추첨을 할 건데, 뭐 저번에 말씀드린 대로 아들은 이게 천체망원경, 비비디스코프사의 천체망원경을 추첨을 해드릴 것이고, 그리고 우리 딸 수연이는 이렇게 에이치디급 망원경을 추첨을 해드릴 것입니다. 그러면은 지금 응모해주신 모든 분들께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 그리고, 어, 모든 분들께 당첨의 행운이 함께하길 기원드리겠습니다.
모두 모두 당첨되세요.
당첨되세요.
자, 지금부터 비비디스코프사의 천체망원경과 에이치디급 망원경의 추첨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우후! 그러면 어떻게 추첨을 할 것이냐? 이렇게 일 번부터 육십 번까지의 번호를 매겨놓고 종이를 넣은 다음에 이렇게 섞어서 한 장씩 뽑는 방식으로 하겠습니다. 저희는 복잡한 건 잘 모르기 때문에 이렇게 뽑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천체망원경 추첨부터 시작합니다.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창희가 뽑겠습니다.
자, 일단은 일 차로 이렇게. 이야.
너무 살살 흔드는 거 아니야? 어, 창희가 한번 섞고, 그 창희는 어, 이 차로 또 섞어?
그리고 이 이 차로 이렇게 이렇게 저의 손맛이 들어가요. <laughs> 이렇게 잘 섞어줍니다. 그리고 삼 차로 이게 이거.
삼 차는 아빠가 섞을 거야. 안 보고. 응, 됐어.
자, 이 오른손으로 누룽지에 머리를 만든 다음에 행운이 든 손으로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어디서 넣어? 어, 한 장 뽑아보세요.
두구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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분으로 뽑도록 하겠습니다.
어, 창희가 열어보세요.
자, 뽑도록 하겠습니다.
응.
오십 번 축하드립니다.
오십 번, 오십 번이 누구야? 오십 번, 오십 번 볼까? 오십 번, 오십 번, 오십 번, 오십 번. 아싸리 캠핑님이십니다. 어, 축하드립니다. 오십 번 천체망원경 아싸리 캠핑님이 당첨되신 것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아, 그 다음에 두 번째 에이치디급 망원경을 추첨하도록 하겠습니다. 그건 창희가 들고 있어야 돼.
음.
어. 자, 수영이가 또 섞어보세요. 아빠가 세게 섞어줄까? 어, 똑같은데? 손으로 이렇게 막 섞어 줘. 응. 야, 우리 또 비비디스코프의 천체망원경과 에이치디급 망원경, 네이버에서 비비디스코프라고 치시면 나오니까 많이들 검색 한번 해주시고, 그리고 또 이렇게 가-, 좀 하-, 가격도 할인 행사 중에 있는 걸로 알고 있으니까 또 저렴한 가격으로 이렇게 밤하늘의 별들과 저 멀리 있는 숲속의 아름다운 나무들까지도 찾아볼 수 있도록 이렇게 한번 권해드리고 싶습니다. 자, 수영이가 아빠가 그렇게 한 장 뽑아보세요.
제발.
짠짠, 열어보세요.
오!
몇 번이야?
사십이 번.
사십이 번. 사십이 번이 누구냐? 뚠뚠뚠뚠뚠뚠뚠뚠뚠뚠뚠. 사십이 번. 사십이 번. 제일풍경채님이십니다. 제일풍경채님. 아, 축하드립니다. 아, 위. 다시 한번 표 한번 보여줄래? 다시 두, 둘 다? 수연이는 사십이 번. 창이 거꾸로 됐어.
상위는 오십 번. 그래서, 어, 천체망원경은 오십 번 아싸리 캠핑님, 그리고 에이치디급 망원경은 사십이 번 제일풍경채님께서 당첨되셨습니다. 어, 당첨되신 분들은, 어, 저한, 저, 제 더보기란에 들어가 보면 제 메일이 적혀 있어요. 이메일이. 이메일에 당첨되셨다고 말씀을 해주시고, 그리고, 어, 주소랑 연락처, 그러니까 성함, 주소, 연락처 이렇게 세 개를, 어, 알-, 알려주시면 제가 비비디스코프사에 이 전달을 해서 이렇게 제품들이 댁으로 도착할 수 있게끔 그렇게 조치를 해드리겠습니다. 다시 한번 비비디스코프사에, 사에서 이렇게 저희, 저희 완스캠핑한테 구독자 이벤트까지 지원해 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 그리고 또 당첨되신, 어, 누구, 어, 아싸리 캠핑님과 그리고 제일풍경채님께도 축하의 말씀을 드리고, 그리고 응모해 주신 모든 분들께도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 드립니다. 그리고 다음번에는 또 이번이 끝이 아니라 앞으로도, 어, 자주는 될지 안 될지 모르겠지만 그래도, 어, 가급적이면 자주 구독자 이벤트를 해서, 어, 구독자분들과 소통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저희는 이번 주 캠핑장에서 뵙겠습니다. 그럼 안녕! 아참, 요정님은 지금 몸살 감기로 침실에 누워있는 중입니다. <laughs> 쾌차 기원해 주십시오. 안녕! <laughs>